따뜻한 햇살처럼 언제나 내 곁에 항상 계셨고 제 맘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, 주님께 감사해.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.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. 오 나의 마음 주님께 드려 주님 뜻 순종할래요. 주님의 마음과 나의 마음 같은 마음이길 기도해. 주님의 말씀이 나의 기쁨, 주님께 감사해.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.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. 오 나의 시선 주님께 드려 주 말씀 따라갈래요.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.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. 오 나의 시선 주님께 드려 주 말씀 따라갈래요.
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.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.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써있네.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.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써있네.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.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써있네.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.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써있네.
친구들 샬롬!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? 백지원 전도사입니다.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지 너무 기대가 되네요. 다 함께 두 눈을 반짝반짝, 두 귀를 쫑긋하고 잘 들어보세요. 자, 지난주에 우리 어떤 말씀을 들었는지 기억해 볼까요? 하나님께서 구원의 복을 주시기 위해 누구를 선택하셨나요? 맞아요. 아브라함이에요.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시고 땅의 모든 백성에게 구원해 주시겠다는 약속을 해주셨어요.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살던 곳에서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갔어요. 그 뒤로 아주 오랜 시간이 흘렀어요. 아브라함이 큰 민족을 이루기 위해서는 아기가 있어야 해요. 아브라함에게 예쁜 아기가 몇 명이나 태어났을까요?
한 명? 두 명? 열 명? 아니에요. 아브라함에게는 아직 한 명도 아기가 없었어요. 시간이 너무 지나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잊으셨을까요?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자 아브라함은 걱정했어요. 하나님은 걱정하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. 아브라함아, 아무 걱정도 하지 마라. 나는 너에게 한 약속을 반드시 이룰 것이다. 아브라함이 말했어요. 하나님, 저는 아직 아기가 한 명도 없어요. 나이 많은 할아버지가 된 저에게 어떻게 아기가 태어날 수 있겠어요? 아브라함은 아기가 없는 자신에게서 큰 민족을 이룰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. 이미 나이가 너무 많아서 할아버지가 되어버린 자신은 아기를 낳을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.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꼭 이루시는 분이에요. 반짝반짝 작은 별. 와, 밤하늘을 좀 보세요. 별이 아주 많아요. 함께 별을 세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밤하늘의 별을 모두 셀 수 있나요? 별은 셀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많았어요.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많은 별들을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시며 말씀하셨어요. 아브라함아, 내가 너의 아들을 통해서 너의 자손이 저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게 하겠다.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다시 똑똑히 약속하셨어요. 아브라함은 이제 걱정스럽지 않았어요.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거든요. 그 뒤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이라는 새 이름을 주셨어요. 아브라함은 그의 아들을 통해 많은 자손을 주시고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었어요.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약속하시고 새 이름을 주셨어요. 그 이름은 바로 아브라함이었죠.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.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아브라함을 기억하며 저를 따라해 보세요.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.
오늘 배운 말씀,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던 아브라함을 기억하면서 오늘 배운 말씀을 마음에 잘 담고 꼭 기억하세요. 함께 기도해요. 사랑하는 하나님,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심을 믿어요. 하나님께서 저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감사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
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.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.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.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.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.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